이 질문에 명확하게 대답을 할 수 없다면 그 목표는 사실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명확한 목표를 잡아야 합니다. 제가 어떻게 하는지 세 가지만 말씀드려 볼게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생우비입니다. 오늘은 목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수험생활을 하고 계신 지금 여러분들의 목표는 무엇인가요? 이 질문에 뭔가 명확하게 대답을 할 수 없다면 그 목표는 사실 이룰 수가 없습니다. 오늘은 그 목표 설정의 중요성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려보자면 목표는 명확해야 되고, 그리고 그 목표는 널리 알려질수록 이루어질 확률이 더 높아지게 된다는 건데요. 또 제 이야기로 시작을 해야겠죠. 임용고시를 준비하던 시절 제 목표는 뭐였을까요? 제 목표는 사실 경기도 수석이었습니다. 보시는 분들 진짜 당황하셨을 거예요. 너 실제 결과가 그렇게 나왔다고 해서 뻥치는 거 아니냐, 당연히 이렇게 생각을 하시겠지만 저는 실제로 임용고시를 준비하는 동안 여기저기에 나 경기도 수석할 건데? 나 경기도 수석할 거야, 이런 이야기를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너무 자만하는 것처럼 보일까봐 같은 시기에 공부를 하던 학교 친구들에게는 뭐 그렇게 말은 안 했지만 같이 스터디를 하던 친구들, 그리고 임용고시 공부 안 하는 친한 학교 선후배들, 그리고 부모님한테는 맨날 얘기했어요. 나 수석으로 합격할 거라니까? 그리고 그 목표가 실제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친구들이 진짜 신기했어요. 사실 이 내용은 제가 생각해낸 게 아니고 끌어당김의 법칙으로 유명한 시크릿이라는 책과 R은 브이디 들어보셨나요? R은 브이디로 좀 유명한 꿈꾸는 다락방이라는 책에서 이미 소개가 된 내용인데요. 이 책들에서는 목표가 명확해야 되고 그 목표가 무조건 이루어진다 라고 확신을 가지고 있으면 언젠가는 그 목표가 실제 현실로 나타나 버리게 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요. 저는 이 목표가 실제 현실로 이루어지게 되는 그 이유가 어 뭔가 목표까지 가는 그 과정에서 내 행동들이 다 목표에 따라서 결정이 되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임용고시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보시니까 임용고시로 이야기를 해볼게요. 주변에 임용고시 준비하시는 분들을 보면 두 가지 부류로 나뉘게 됩니다. 첫 번째, 열심히 하다 보면 이, 삼 년 내에는 붙지 않을까? 이렇게 말하는 부류와, 두 번째, 나 올해 합격할 거야, 아니면 나 내년에 꼭 합격할 거야 라고 정확한 시점까지 목표를 두는 사람들이 있어요. 좀 느낌이 다른 게 느껴지시나요? 첫 번째 부류의 사람은 그냥 두루뭉실하게 몇 년 내에 합격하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고, 두 번째 부류의 사람은 합격할 시점까지 명확한 목표가 세워져 있어요. 이렇게 다른 느낌의 목표를 가지고 있으면 순간의 상황에서 다른 선택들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갑자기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어. 그럼 어떻게 될까요? 두루뭉실한 목표를 가지고 있던 사람은 해당 상황을 좋은 방향으로 생각을 하게 될 거예요. 연인을 만들면 내가 앞으로 공부하는 몇 년 동안 외롭지 않을 거고 든든한 버팀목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이런 행복 회로를 돌리기 시작하면서 결국 연인을 만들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시간도 사실 많이 버리고 공부에 몰두하는데도 많이 방해가 되겠죠. 근데 그 피해가 잘 느껴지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그 사람이 세운 두루뭉실한 목표에는 스크래치가 나지 않거든요. 새로운 연애를 해도 몇 년 안에는 합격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한테도 그리 부끄럽지 않을 거예요. 그냥 두루뭉실하게 나 몇 년 내에 합격할 거야 이런 식으로만 그냥 말해놨으니까 전혀 부끄럽지 않을 겁니다.
근데 만약에 올해 합격해야겠어 이런 단단한 목표를 가졌던 사람은 어떻게 결정하게 될까요? 너무 좋아도 딱 육 개월만 참자. 그때는 합격해 있을 거니까 더 멋있는 모습으로 더 여유롭게 그때 가서 만나자. 이런 식으로 참고 오히려 그거를 동기로 삼아서 올해 꼭 합격하려고 더 노력을 할 수 있겠죠. 좀 느낌이 오시나요? 또 다른 예시도 드려볼까요? 최종 시험 두 달 전에 학원에서 만약 모의고사를 봤어. 근데 그 모의고사 점수가 생각보다 낮게 나온 거예요. 그러면 앞에 두 사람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또 두루뭉실한 목표를 가지고 있던 사람은 올해는 글렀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거예요. 그리고 내년을 염두에 두고 또 여유롭게 공부를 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성적은 흘러가는 대로 두고 공부도 흘러가는 대로 하겠죠. 그래도 그 사람 목표에는 스크래치가 나지 않아요. 왜냐면 몇 년이라는 두루뭉실한 목표를 만들어 버렸으니까요. 근데 올해 합격하기로 단단하게 마음 먹었고, 그리고 그 목표를 주변에 떵떵거리면서 말했던 사람은, 소문냈던 사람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식은땀이 흐르겠죠. 큰일 났다 생각하고 더 열심히 공부를 하게 될 겁니다. 지금 말씀드린 상황은 좀 극단적인 예시지만 우리는 매일매일 살아갈 때 행동들을 결정하게 될 거예요. 근데 똑같은 상황이더라도 목표가 명확해야지만 내가 결정한 이 행동이 내 목표에 스크래치를 내는 상황인지 아니면 내지 않는 상황인지를 구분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목표가 명확히 잡혀있지 않으면 계속 행복회로만 돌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일단 명확한 목표를 잡아야 합니다. 또 목표에 스크래치가 나는 행동들을 최대한 하지 않기 위해서는 주변에 막 나의 목표를 얘기를 해야 돼요. 순간순간 내가 내리는 결정이 목표를 훼손시키는지 사람들이 감시할 수 있도록 말이죠. 수석이 된다고 말했는데 이렇게 대충 하면 남들이 뭐라고 생각할까? 수석이 된다고 말했는데 일주일에 세 번을 지각하면 남들이 진짜 뭐라고 생각할까? 이런 식으로 내 스스로의 목표에 스크래치가 나는 행동을 계속해서 줄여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목표는 어떻게 세우는 게 좋을까요? 제가 어떻게 하는지 세 가지만 말씀드려볼게요. 첫 번째는 확신을 찬 상태로 목표를 세워야 돼요. 나 공부 잘하고 싶어 이런 힘없는 목표가 아니라 나 공부 잘해질 거야 이렇게 확신에 찬 목표를 가져야 합니다. 두 번째, 목표는 명확할수록 좋습니다. 나 공부 잘해질 거야 가 아니라 나 국어 일 등급 맞을 거야, 나 일 차 시험 커트보다 십 점 위로 합격을 할 거야, 이런 식으로 명확한 목표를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여기저기에 외쳐야 된다는 거죠. 엄마, 나 일 등급 맞을 거야. 야, 나 수석할 거야. 이런 식으로 말이죠. 사람마다 성향이 다르니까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지만 적어도 저는 그랬어요. 그리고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봐도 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명확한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가 이루어진 것처럼 행동하고 그리고 그 목표를 여기저기 붙여두어라. 그리고 매일 곱씹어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그때는 알지 못했지만 지금 와서 돌이켜보니까 똥멍청이였던 고일 시절에 담임 선생님한테 나 근데 명문대 갈 건데요? 이런 식으로 말하고 다녔고, 임용고시를 준비하던 시절에는 꼭 일 년 만에 나 수석으로 합격할 거야 이런 식으로 말하고 다녔어요. 그렇게 말하다 보니 그 수석이라는 목표에 맞게 모든 부분을 세세하게 체크하고 챙기다 보니까 진짜 그 목표가 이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간절하시다면 그 간절함을 좀 명확한 목표로 설정을 하시고 여기저기 소문내고 다녀보시기를 바랍니다. 처음에는 미친놈 아니냐고 이게 세상 물정 모른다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근데 그 사람들한테 내가 이야기했던 그 목표가 여러분들을 더 간절하게 만들어 줄 겁니다. 이와 관련된 이야기가 더 궁금하시다면 유튜브에 한번 쳐보세요. 유에프씨 아시나요, 유-, 여러분? 유에프씨? 종합격투기 유에프씨 챔피언 맥그리거라는 선수가 있거든요. 그 맥그리거의 끌어당김의 법칙이라고 유튜브에 치면 영상들이 막 나올 거거든요. 그 중에 하나만 봐보세요. 아니면 책 시크릿, 아니면 꿈꾸는 다락방이라는 책을 한번 찾아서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여튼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진짜 한 두 개 정도의 이야기만 하면 이제 세부적인 공부 방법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것 같아요. 그 공부 방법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효율적으로 여러분한테 전달을 할 수 있을지 한번 더 생각을 계속 해보고 있고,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